안녕하세요. 옛것을 통해 새로운 지혜를 탐구하는 온고지신입니다. 오늘은 세상을 다스리는 경세, 인간의 덕, 그리고 한 위대한 역사가의 뜨거운 시선이 담긴 이야기, 사마천 사기의 관안열전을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사마천의 사기 관안열전은 그 구성부터 매우 독특합니다. 약 백 년의 시간 차이를 두고 전혀 다른 시대를 살았던 두 위대한 재상, 관중과 안영을 하나의 열전에 나란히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한 명은 실용적인 경륜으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든 패권의 설계자 관중입니다. 그는 국가의 번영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았습니다. 다른 한 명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굳건한 도덕적 원칙으로 나라의 정신을 지킨 국가의 양심 안영입니다. 그는 절개의 화신으로 불렸죠. 사마천은 왜 이 두 사람을 함께 이야기했을까요? 그는 두 인물의 삶을 비교하고 대조하며 우리에게 진정한 리더란 어떤 인물이어야 하는가? 라는 깊은 철학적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온고지신과 함께 그 해답을 찾아가 보시죠. 먼저 관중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등용 과정은 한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제나라의 왕위 계승권을 두고 공자규와 소백이 치열하게 다투던 시절, 관중은 규를 섬기며 소백을 향해 직접 활을 쏘아 암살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소백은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 제나라의 군주 환공이 됩니다. 이제 관중의 목숨은 경각에 달렸습니다. 그러나 이때 환공의 신하이면서 관중의 오랜 친구였던 포숙아가 나섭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간언합니다. 폐하께서 제나라 하나를 다스리는 데 만족하신다면 저로도 충분하지만 천하의 패자가 되려 하신다면 반드시 관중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죽이려 했던 정적을 최고 재상으로 임명한 환공의 결단. 이는 개인적인 원한을 넘어 재능과 실리를 우선시한 혁명적인 리더십의 시작이었습니다. 재상이 된 관중의 철학은 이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창고가 가득 차야 백성이 예절을 알고 의식이 풍족해야 영욕을 안다. 그는 백성의 삶이 안정되어야 국가의 기강이 바로 선다고 믿었던 중국 최초의 진정한 정치경제학자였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경중술이라 불리는 정책을 통해 소금과 철을 나라에서 독점 판매하여 국가 재정을 튼튼히 했습니다. 또한 행정구역과 군사편제를 일치시킨 오가연병제로 국방과 경제의 효율을 극대화했죠. 이렇게 쌓은 막강한 경제력은 존왕양이, 즉 주나라 왕실을 받들고 외부의 침략을 막는다는 외교 정책의 든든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관중의 정책은 부유한 국가, 강한 군대라는 구호를 넘어 내정과 외교, 경제와 안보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총체적인 국가 경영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관중의 성공 뒤에는 포숙아와의 전설적인 우정, 관포지교가 있었습니다. 훗날 관중은 이렇게 회고합니다. 나를 낳아준 이는 부모이지만 나를 알아준 이는 포숙아이다. 포숙아는 관중의 행동 이면에 있는 진정한 동기와 상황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관중이 함께 장사하며 이익을 더 가져갔을 때 포숙아는 그의 가난을 이해했기에 탐욕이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관직에서 쫓겨났을 때에는 그가 아직 때를 만나지 못했음을 알았고, 전쟁터에서 도망쳤을 때에는 그에게 늙은 어머니가 계심을 헤아렸기에 비겁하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마천은 세상 사람들이 관중의 현명함보다 그의 진가를 알아본 포숙아의 안목을 더 칭찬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는 리더십의 핵심이 개인의 능력만큼이나 인재를 알아보는 지인의 덕목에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제 관중보다 약 백 년 후의 인물, 안영을 만나보겠습니다. 그는 격동의 시대에 세 명의 임금을 모시며 사십여 년간 제나라의 중심을 잡은 재상이었습니다. 왕의 버금가는 사치를 누렸던 관중과 달리 안영은 극도의 검소함과 겸양의 미덕으로 백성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의 강직함이 빛을 발한 것은 권력가 최저가 장공을 시해한 사건에서였습니다. 모두가 최저의 보복을 두려워할 때 안영은 목숨을 걸고 시신 앞에 나아가 신하의 예를 다하며 불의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선언했죠. 군주가 사직을 위해 죽었다면 나도 따르지만 개인적인 일로 죽었다면 따르지 않는다. 이 행동은 불의한 권력 앞에서 꺾이지 않는 그의 원칙과 용기를 상징하는 일화로 남았습니다. 안영은 군주의 잘못을 지적하는 간언의 대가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방식은 남달랐습니다. 그는 군주의 안색을 살피지 않고 직언하는 범한 간쟁을 실천했지만 직설적인 비판 대신 재치 있는 비유와 날카로운 지혜를 사용했습니다. 군주 스스로 잘못을 깨닫게 하는 고도의 정치적 화술이었죠. 정면 충돌로 군주의 반감을 사기보다 지성과 유머로 군주의 존엄을 지켜주면서 국가를 올바른 길로 이끈 것입니다. 안영의 지혜를 보여주는 첫 번째 사례는 양두구육입니다. 당시 영공이 여성의 남장을 금지했지만 좀처럼 근절되지 않았습니다. 영공이 그 이유를 묻자 안영은 이렇게 답합니다. 궁궐 안에서는 허용하면서 밖에서만 금하는 것은 문에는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안에서는 개고기를 파는 것과 같습니다. 리더의 위선이라는 문제의 핵심을 꿰뚫은 이 비유의 영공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궁중부터 금령을 시행하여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양두구육은 바로 이 이야기에서 유래하여 겉과 속이 다른 위선을 비판하는 고사성어가 되었습니다. 안영의 뛰어난 외교적 수완은 남귤북지 고사에서 빛을 발합니다. 안영이 초나라의 사신으로 갔을 때 초나라 왕은 일부러 제나라 출신 도둑을 끌고 와 그를 모욕하려 했습니다. 이에 안영은 태연하게 말합니다. 회수 남쪽의 귤은 강북으로 가면 탱자가 됩니다. 이는 풍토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제나라에선 도둑질 않던 사람이 초나라에 와서 도둑이 되었으니 아마도 초나라의 풍토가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모양입니다. 이 재치 있는 반박으로 그는 제나라의 국위를 지켰을 뿐 아니라 초나라 왕의 존경까지 얻어냈습니다. 이 일화는 환경이 사람의 본질에 미치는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로 오늘날까지 전해집니다. 관안열전은 이처럼 주옥 같은 고사성어의 보고입니다. 관포지교는 상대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깊은 이해와 변치 않는 신뢰, 진정한 우정의 대명사입니다. 양두구육은 겉으로 내세우는 명분과 실제 행동이 다른 위선을 꼬집으며 리더의 솔선수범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남귤북지는 사람이나 사물의 본질도 환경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이 리더의 중요한 책무임을 보여주죠. 준조절충은 술통과 도마 사이에서 적의 창을 꺾는다는 뜻으로 안영처럼 전쟁 없이 외교 담판만으로 국익을 지키는 지혜와 협상의 힘을 의미합니다. 안영의 마부 이야기에서는 두 개의 고사성어가 탄생했습니다. 어느 날 안영의 마부는 재상의 마부라는 사실에 득이만면하여 거만한 태도를 보였는데 이것이 바로 의기양양입니다. 이 모습을 본 현명한 아내는 남편을 꾸짖었고 태도를 고친 마부를 안영이 대부로 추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안자지어는 실력도 없이 윗사람의 권세를 빌려 우쭐대는 소인배를 뜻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이도살 삼사는 안영의 교묘한 심리전을 보여줍니다. 공은 높았으나 교만했던 세 명의 용사를 제거하기 위해 안영은 임금에게 단 두 개의 복숭아를 내려 공이 가장 큰 두 사람만 먹게 하라고 조언합니다. 세 용사는 서로 공을 다투다 결국 명예와 자존심의 상처를 입고 모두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이는 직접적인 힘 대신 상대의 시기와 명예욕을 이용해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고도의 책략을 의미합니다. 이야기의 말미에서 역사가 사마천은 자신의 평가인 태사공화를 통해 두 인물을 판결합니다. 그는 관중을 세상이 칭송하는 현명한 신하로 인정하면서도 공자가 그의 그릇이 작다고 비판한 사실을 인용합니다.
패도에 머물렀을 뿐 진정한 왕도 정치를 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반면 안영에 대한 평가는 찬사로 가득합니다. 불의 앞에서 의를 행한 그의 용기, 군주의 허물을 보완하려 했던 그의 충성심을 극찬하며 그를 완벽한 신하의 본보기로 제시합니다. 사마천이 이토록 안영을 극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그의 개인적인 고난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사마천 자신도 이릉 장군을 변호하다가 황제의 노여움을 사 궁형이라는 참혹한 형벌을 받았습니다. 이는 목숨을 걸고 직언한 그 역시 범한 간쟁을 실천한 결과였죠. 따라서 안영에 대한 찬사는 단순한 역사평가를 넘어 자신의 행위를 변호하고 시대의 부조리를 고발하는 자전적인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안영에 대한 사마천의 존경심은 다음과 같은 말로 표현됩니다. 만약 안자가 지금 살아계신다면 내가 비록 그의 마부가 되어 채찍을 잡는다고 할지라도 기쁘고 흠모하는 바이다. 한 시대의 최고의 역사가가 가장 비천한 역할이라도 기꺼이 섬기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는 불의에 맞서는 용기 있는 충성이야말로 신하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덕목임을 천명하는 그의 처절한 외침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마천은 두 가지 위대한 리더의 모델을 제시합니다. 국가를 건설하는 비할 데 없는 효용성을 상징하는 관중, 그리고 국가의 영혼을 지키는 불굴의 도덕적 원칙을 상징하는 안영. 이상적인 정치는 이 두 가지를 겸비해야겠지만 사마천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안영의 가치에 더 큰 무게를 둡니다. 시대를 초월하여 더욱 존경받아야 할 가치는 바로 불의에 맞서는 도덕적 용기와 인격적 고결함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죠. 관안열전은 우리에게 시대를 초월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경제적 번영과 사회적 도덕의 관계는 무엇인가? 진정한 우정과 충성의 본질은 무엇인가? 결함 있는 지도자를 섬기는 신하의 의무는 어디까지인가? 관중과 안영의 이야기는 과거의 기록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리더십과 인간 덕성에 대한 불멸의 지침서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온고지신과 함께한 관안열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께서는 관중과 안영, 두 재상 중 어떤 리더의 모습이 우리 시대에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지혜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